평생 돈 고이는 사람들의 식습관, 생활 패턴 세 가지. 첫 번째, 아침은 꼭 먹되 간단하게. 부자들은 의사결정 피로를 줄이기 위해 매일 비슷한 아침 루틴을 유지합니다. 오트밀, 계란, 과일 같은 단순한 메뉴로 에너지를 채우고 중요한 결정은 오전에 집중하죠. 두 번째, 외식보다 집밥 중심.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외식비로 나가면 일 년이면 육백만 원입니다. 십 년이면 육천만 원이죠. 돈 모으는 사람들은 주말에 식재료를 대량 구매해 밀프렙으로 준비합니다. 시간도 돈도 아끼는 습관입니다. 세 번째, 충동구매 방지 이십사 시간 룰. 사고 싶은 게 생기면 장바구니에 담고 하루를 기다립니다. 구십 퍼센트는 다음날 필요 없다고 느끼게 되죠. 이 작은 습관 하나로 월 이십만 원 이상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작은 습관이 큰 자산을 만듭니다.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.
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